강한 멘탈이라는 거, 흔들림이 없는 거, 이런 것들은 다 많은 양의 학습에서 온다.
가장 좋은 멘탈은 실력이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새로운 유형을 만났을 때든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든 흔들림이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, 핵심은 뭐 그건 다 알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더 중요한 거는 흔들림이 없는 거 어디서 생기는가라는 게 좀 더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, 흔들림이 없기 위해서는 자신감과 사전 시뮬레이션이 굉장히 잘 돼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어떤 걸 대하든 간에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, 그것들을 위해서 미리 사전 시뮬레이션이 굉장히 잘 돼야 되는데, 이 두 가지를 위한 기본 전제가 존재하죠. 그거는 많은 학습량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흔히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멘탈이 강해야 된다라고 얘기하지만, 그래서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강한 멘탈을 키우기 위해서 또는 강한 멘탈을 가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 것이냐라는 거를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데, 그 강한 멘탈이라는 거, 흔들림이 없는 거, 이런 것들은 다 많은 양의 학습에서 온다라는 걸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극상위권이 되기로 했다면 학습량이라는 것에 대해서, 많은 학습량을 갖는다는 것에 대해서 소홀해도 안 되고, 또 그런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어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많은 학습량을 가지고 있어야만 그 학습량을 바탕으로 해서 사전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시간도 생기고요. 그리고 또 그 많은 학습량이 바탕에 둔 자신감도 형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강한 멘탈을 갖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많은 학습량이다라는 걸 잊지 않고 그 많은 학습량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되게 식상한 얘기긴 하지만은 가장 좋은 멘탈은 실력이라는 말에 대해서 학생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마 부정 못할걸요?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수능장에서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물론 내가 자신감을 갖는 거는 그 이전에 모의평가나 실무에서 내가 어떤 점수를 받았었는지도 되게 중요하지만은 내가 스스로 자부할 만큼 충분히 열심히 준비했다라는 것도 수능장에서는 굉장히 강한 멘탈인 것 같아요. 실제로 어떤 학생이 너무 안 풀리고 이게 풀려야 되는 건데 감이 안 오더래요. 그러면 굉장히 많은 친구들은 큰일 났다. 여기는 소위 말하는 고난도 번호도 아닌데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을 하고 막 머리가 하얘지고 뒤에 거 풀어야 되는데 하면서 소위 말해서 자기 시험 운영 자체가 무너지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친구는 그때 딱 생각이 들었던 게 시험 보기 전에 이제 수능장 오기 전에 공부한 거 쭉 정리하잖아요. 막 이만큼 쌓였던 그 책들이 생각이 나더래요. 그래서 내가 아, 그 정도까지 했는데 내가 지금 이렇게 안 될 정도면 킬러 없었다고 했지만 이거 킬러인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되게 이제 마음의 평온을 잡고 넘어갈 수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수능장에서의 자신감들. 근데 그 자신감은 점수로 내가 가질 수 있는 자신감이기도 하지만은 자기가 스스로에 대한 과정에 대한 자기평가에서부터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으로 수능장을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. 예민함의 대상이 어디로 향해 있는지가 되게 중요해요. 내가 예민함을 갖춰야 될 건 뭐냐면은 내가 푸는 문제, 발견된 실수 이런 부분이고 그 이외의 인간관계 이런 것들은 한없이 묻어내지는 게 굉장히 필요해요. 그래서 의외로 최상위권들은 인간관계 되게 심플하고요. 그 예민함의 대상을 갖다 좀 명확하게 구분하는 능력들이 되게 탁월하더라. 최상위권들은.
그런 부분으로 좀 생각해 보시고 그런 태도를 가지려고 하는 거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